20번 문제입니다. 자, 2차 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요. 이 그래프가 1, a를 지난다고 합니다. 자, A, P, Q 한번 모두 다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2차 함수 y는 3분의 1 x제곱 그래프 자체를 지금 평행이동한 것을 찾아봐야 됩니다. 자, x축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식이 y는 x 3분의 1 x-p의 전체 제곱 플러스 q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꼭지점 좌표가 뭐라고 합니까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라고 하네요. 즉 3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1이 되어야 하므로 우리는 p의 값이 마이너스 2이고 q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이 그래프가 1, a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1, a를 대입해 주시면 a 값 찾아주실 수 있겠죠. 자, a는 3분의 1 곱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1이므로 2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a는 2가 되므로 a 더하기 pq 값은요, 2 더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, 즉 4가 정답되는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네요.